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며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오나이다. 306장을 찬양할 텐데 6장. 이새은, 이새은 씨 빨라 없나? 어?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바다는 302장이다. 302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내 주 하나님 넓고 저 큰 바다보다 깊다. 큰 바다보다 더 곧 닷줄을 끌어 깊은 데로 곧 닷줄을 끌어 저 한가운데 가보라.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꽂혀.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왜 너 인생은 언제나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바다 물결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다 한번 헤아려 안 보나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은혜의 바다 내 맘 거쳐가라. 내 맘. 많은 사람들이 얕은 물가에서, 많은 사람이 얕은 물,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저 큰 바다 가려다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찰싹거리는 작은, 마음 약하여 못 가네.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이 바다로 내 맘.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저 큰 은혜 바다 향. 자, 내 곧 내 노를 저, 곧 내 노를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바다로. 아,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인 줄로 믿습니다. 이새은 씨, 참 좋은 날인 줄로 믿습니다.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은길성 권사님이 다시 상황이 좋지 않아서 탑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호흡하기 어려서 산소호흡기를 끼고 계십니다. 좀 건강하고, 저는 주님 히스기야처럼 15년 더 연장해달라고 보다도 10년만이라도 10년 정도는 우리 건이가 대학을 졸업하고 그럴 나이니까 건이를 봐서라도 주님 은권사님 살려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위해서 우리 은권사님 위해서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우리 송순희 권사님 주일날 앉아있는 혈압이 쭉 떨어져서 제 모습이 잘 안 보일 정도로 힘들어 하시는데 참 고생하십니다. 네, 송순희 권사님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또 우리 최대 집사님 아주 열심히 우리 송 권사님 위해 애쓰시는데 최 집사님도 건강할 수 있도록, 우리 천수아 집사님 무릎 관절염 참 연세가 드시니까 저도 무릎이 시큰시큰하는데 무릎 참 관절염 치유는 어려운데 기도하면 하나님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또 김영재 아픈 허리 디스크 협착증 뭐 이런 것도 치료될 수 있고, 김미영 집사님 당뇨 합병증 생기지 않도록, 또 우리 이연아 집사님은 당뇨 약 드시고 계시는데 당 관리가 잘 될 수도, 이게 참 당뇨가 이게 합병증 때문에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합병증 생기지 않도록. 김영재 목사님 방광암, 예, 연세가 다셔서 다행히 암도 옆으로 잘 퍼지지는 않습니다. 사라질 수 있고, 우리 임미산 집사님 뇌전증과 일어나 걸을 수 있고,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그 여러분들 아프신 분들 기억나는 대로 기도해 주십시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여호와 라파 치료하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꿈 있는 교회 교우들 정말 여러 가지 질고로 인해 고생하고 고난 속에서 그 질병의 멍에를 지고 사는 우리 교우들이 있습니다. 우리 특별히 엄길성 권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보혈로 덮어주시고 호흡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뇌동맥류가 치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기력을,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송순희 권사님 혈압이 자꾸 떨어지는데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어지럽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심부전도 치료될 수 있도록 하나님, 또 옆에서 조력하는 제자의 안수 집사님도 건강할 수 있도록, 건강하게 두 부부가 주님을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김희경 집사님, 연아 집사님 당뇨를 치료하여 주시고 몸이 아버지 하나님 합병증으로 인해 어려움 당치 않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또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명규 목사님 암을 치료하여 주시고 전이되지 않게 하시고 방황하면서 깨끗이 나음을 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또 우리 임일산 집사님 뇌전증을 치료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비없고 없는 것은 성령의 돌파를 체험하여 일어나 걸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천사 집사님 무릎 관절염을 치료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기도가 병자를 일으켜 세운다 했사오니 주여 치료하시고, 또 우리 김영진 집사 아픈 허리 척추협착증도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꿈이 있는 교회 죽은 자가 살아나고 병든 영혼이 치유받고 잠자는 영혼이 깨어나고 현대의학과 과학으로 치료받지 못하는 자들이 치료받는 기적이 상식되는 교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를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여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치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었느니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니까 그것에 모인 사람들이 말씀도 굉장히 잘 전하시고 자신의 허기진 배도 채워주니까 예수님을 이제 자신들의 임금 삼으려고, 왕을 삼으려고 막 으쌰으쌰 함성을 지릅니다. 그게 아마 제자들도 굉장히 흥분하고 동조했던 것 같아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빨리 재촉을 해서 배를 타고 바다 건너편 가버나움 쪽으로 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뒤도 안 돌아보시고 산으로 올라가셔서 기도하십니다.
지금 이제 뭐 다 은퇴하셨는데 그 수원중앙침례교회 김장환 목사님, 극동방송 이사장이시지 않습니까? 이 목사님이 40대 때 우리나라가 100만 명이 모여가지고 여의도 광장에서 집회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빌리그람 목사님 모시고. 그때까지만 해도 김장환 목사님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김장환 목사님이 그때 빌리그람 목사님 설교를 통역을 했어요. 근데 김장환 목사님 영어를 되게 잘하시고 부인이 미국 분이시고 트루디 여사고 영어를 통역을 하는데 그 전 세계로 그게 방송이 되는데 얼마나 통역을 잘하는지 깜짝 놀라는 거예요. 목소리도 웅변을 하셔가지고 쩌렁쩌렁하게. 그래서 온 매스컴이 빌리그람 목사님은 원래 유명했으니까. 근데 우리나라에 저런 통역하는 목사님이 있다니, 저렇게 통역을 잘하고 정말 설교를 잘하는 목사가 있다니. 그래서 뭐 MBC, KBS 온 세계 매스컴이 김장환 목사님을 인터뷰하려고 난리를 쳤어요. 교회에 찾아오고. 그때 트루디 사모님이 뭐라 그랬냐면, 당신 지금 큰일 났다. 당신 아무도 모르게 여관에 들어가서 한 달 동안 두문불출하고 나오지 마시라. 당신은 지금 영적으로 굉장한 위험에 처해 있다. 우리 같으면은 막 TV에 인터뷰하고 이러고 잘난 척하고 막 그러고 싶을 건데 트루디 사모는 아주 지혜로웠었죠. 그래서 딱 한 분에게만, 부목사하고 딱 한 분하고만 연락이 되게끔 하고 사모님. 그리고 한 달 동안 매스컴에서 잠잠해질 때까지 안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이 조심해야 되거든요. 막 여론이 막 지지하고 떠받쳐주고 그럴 때 자칫 부안해동하면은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예수님 이걸 정확하게 아시기 때문에 제자들 다 바다 건너편으로 보내게 하고 예수님은 산 위에서 기도하시고. 예, 제자들이 바다를 그 갈릴리 호수죠. 호수를 건너가는데 이게 저녁 때니까 저녁 때 파도가 심합니다. 그리고 배 타고 이렇게 가는데 역풍이 몰아치는 거죠. 그 어부 출신이잖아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 빌립은 다 어부 출신이에요.
그런데 이게 아무리 노를 저어도 앞으로 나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가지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우리가 주님 말씀 순종해서 가도요, 우리 그 앞에 역풍이 있다는 거예요. 앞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하는 장애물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어떤 분은 아유 목사님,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기도 응답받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내게 왜 이런 어려움이 오죠? 성경에 보죠. 예수님 말씀 그대로 순종해서 호수 건너가는데도 이런 역풍이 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주님이 그걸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강정사모님 방귀 끼는 소리가 <laughs> 여기까지 들려요. 우리 주님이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주님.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밤사경. 이 밤사경이라면은 이제 새벽 3시에서 6시 그 사이를 얘기합니다. 가장 어둠이 짙을 때. 여러분, 우리 인생에 가장 어둠이 짙을 때 예수님이 오십니다. 절대 낙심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오시는데 어떻게 바다 위를, 호수 위를, 물 위를 걸어서 오셔. 저쪽에서 뭔가 처박처박 처박처박 그러면서 배인 들어오는데 사람들이, 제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밤에. 예? 그러니까 제자들 유령이다 하고 막 벌벌벌벌 두려워서 떠는데 예수님이 뭐라 합니까? 내니 두려워 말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고 안심하라. 에고 에이미. 예수님이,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이야기할 때 나는 나다. 에고 에이미. 내니 두려워 말고 안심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주님이라면 나도 물 위를 걷겠습니다. 그때 주님이 오라. 여러분, 이 말씀에 사람들이 은혜 받고 어떤 분이 주님, 나도 물 위를 걸을 줄로, 베드로도 물 위를 걸었는데 나도 물 위를 걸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가지고 자기 은혜 받았다고 바닷물에 뛰어든다든지 강물에 걸을 줄로 뛰어들 빠져 죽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난 믿음이 있었는데. 네, 믿음과 상관없이 오늘 여기서 보면은 예수님이 오라고 <laughs> 말씀하셨어. 그죠? 아무리 내가 믿음이 있어도 예수님 말씀이 없으면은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죠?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주저함이 없이 그 배에서 호수 위로 자기 몸을 던집니다. 그랬더니 베드로도 물 위를 걸어요.
근데 문제는 뭡니까? 계속 주님을 바라보고 걸어야 되는데 고개를 쑥 들렸더니 갑자기 막 바람이 요동하는 파도가 휙 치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걸었던 그 마음속의 믿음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려요. 그런가 동시에 물 안으로 꽉 가라앉아 버립니다. 그래서 아, 이 주님 날 좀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믿음이 없이 두려워했냐. 그래서 주님이 적시로 건져줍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과 함께 물 위를 걸어서 배로 오니까 그 제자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진실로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그런 고백을 합니다. 이 제자들이 처음으로 예수님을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도착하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막 사통팔달 통보를 해서 수많은 병자들 데려와서 예수님께 안수기도도 받고 예수님의 옷자락만 맞아도 이 모든 질고에서부터 깨끗이 나음을 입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속에서 생각해 볼 것은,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가다가 순종하며 가다가 고난당하는 것을 보신다. 지금은 어디서 보시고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죠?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던 그 주님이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갈 때 보시죠. 스데반 집사가 공회 앞에서 말씀을 전하다 이제 순교 직전에 보좌 우편에 계셨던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벌떡 일어나서 보시죠. 오늘 여러분들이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하고 시련당할 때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셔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셔요. 그리고 또 주님은 어떻게 합니까? 우리 인생의 가장 어둡고 가장 힘겨운 그 시간에 주님 우리에게 오신다는 사실. 우리에게 도움을 주려고 오신다는 사실. 그걸 기억하시고. 또 여기서 하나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우리가 도전하고 모험을 해야 기적을 체험합니다. 여러분, 배에 예수님의 제자 12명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물 위를 걸었던 사람은 누구예요? 베드로밖에 없어요. 그죠? 다른 제자들은 왜 그 기적을 경험하지 못했죠? 상대적으로 자신들이 생각할 때 안전한 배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기적을 체험하지 못했던 거예요. 제 동기 목사님이 한 분 계십니다. 부인이 공무원이에요. 안정된 봉급을 타요. 이분은 20년 전부터 교회 개척을 준비한다는데 아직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압니까? 배 안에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것저것 별로 가진 게 없어가지고 잃을 게 별로 없었어요. 그분은 잃을 게 많아. 그런데 나는 잃을 게 없었기 때문에 안정된 배에서 이 바다를 향해 뛰어내릴 수 있었어요. 그래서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까지 이런 은혜를 맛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왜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안정된 배 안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물 위를 걷는 기적을 체험하지 못해요. 한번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도전해 보세요. 도전해 보세요. 그럴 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여러분, 재정적 궁핍함에 있습니까? 온전한 십일조 헌물을 드려보세요. 그게 뭔지 압니까? 바로 안정된 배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 선교를 제일 먼저, 선교비, 구제비를 제일 먼저 드리는 게 뭡니까? 안정된 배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왜? 그거 드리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재정을 채워줘야 돼요. 왜? 헌금으로는 다 채워지지 않아요. 그런데 그렇게 내가 느끼는 안정된 배를 뛰쳐나왔더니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이 우리 주님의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셨어요. 체험하게. 그리고 우리는 그런 기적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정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병자들이 예수님께 치료받는데 보십시오. 예수님이 자신의 고향 나사렛에 갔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 안 믿으니까 아무런 역사를 일으키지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림자만 지나가도 치유를 받습니다. 옷자락만 만져도 치유를 받습니다. 오늘 우리 꿈 있는 교회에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 낫고 안 낫고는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 내 몸에 있는 병을 내가 어떻게 해결 못 하잖아요.
치유하실 수 있는 분은 우리 주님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믿어보자고. 믿음으로 한번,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 이렇게 세운다 그랬으니까 한번 믿어보자고요. 그죠? 믿음으로 주님 나를 한번 만져주십시오. 믿음으로 내 병을 한번 치료해 주십시오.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면 치유하고 치유하지 않는 것은 주님의 손에 있겠죠. 뭔가 뜻이 있어서 좀 더 우리가 병을 안고 살아야 할 수도 있고, 저는 병 안 고쳐졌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도했더니 이 병을 감당할 수 있는 더 큰 은혜를 제게 부어주시더라고요. 옛날에 이 병 때문에 절망하고 낙심하고 아무것도 못했거든. 그런데 주님께 기도했더니 병은 그대로 뒀지만 더 큰 은혜를 주니까 이 보이지 않는 눈으로 대학원 다 마치고 목사 안수 받고 지금 목회까지 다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두 가지라. 병을 고쳐주시든지, 지금 성경은 다 고쳐줬어요. 그러나 바울 같은 경우에는 안 고쳐주고 오히려 너가 약할 때 강함이다. 그러면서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더 큰 은혜를 주신다. 그 병보다 더 큰 은혜. 네. 그러니까 믿음으로 기도하시면 영으로 오신 주님이 병을 치료하실 겁니다. 고쳐주실 겁니다. 아니면 더 큰 은혜를 주셔서 그 병을 넉넉히, 그 병의 질병의 명예를 넉넉히 지고 갈 수 있도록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소망 주실 것입니다. 그런 주님을 오늘도 신뢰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새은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고난당하고 어려움 당할 때 주님 우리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주님이 지켜보고 계심을 저희들 믿습니다. 하나님, 그리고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역경을 이겨내게 하시고 또 안정된 배가 아니라 주의 말씀 듣고 과감하게 아버지 바다에 뛰어들 때 물 위를 베드로처럼 걷는 역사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질병을 위해 기도할 때 주께서 치료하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을 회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 더 큰 은혜로 병을 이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이런 말씀 생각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십시다.